권능 있는 자로 살아가는 삶의 비밀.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정말 중요한 질문을 던지고 싶습니다. 지금 이 순간 여러분은 자신을 어떤 사람이라고 생각하십니까? 그냥 평범한 사람? 세상에 치이고 살아가는 연약한 존재? 아니면 특별한 권능을 가진 사람? 성경 시편 29편은 이렇게 시작합니다. 너희 권능 있는 자들아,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고 돌릴지어다. 여호와께 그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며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여기서 권능 있는 자들이라는 표현을 주목해야 합니다. 원문을 보면 신들의 아들들아라는 뜻입니다. 어떤 사람들은 이것을 천사들을 가리킨다고 해석하고 어떤 이들은 왕이나 족장, 권세자들을 말한다고 합니다. 또 누군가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칭한다고 말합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이것입니다. 하나님을 예배하는 우리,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가 바로 하나님의 권능을 받은 자들이라는 사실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종교적 수사가 아닙니다. 이것은 우리의 정체성입니다. 생각해 보십시오. 세상 사람들은 좋은 차 한 대만 몰아도 목에 힘을 주고 다닙니다. 빌딩 하나 소유했다고 세상을 다 가진 것처럼 행동합니다. 그런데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우리가 왜 기가 죽어서 살아야 합니까? 무엇이 두려워서 주눅들어 살아야 합니까? 여러분, 이것을 아셔야 합니다. 우리가 어떤 권세를 가진 존재인지 말입니다. 다윗을 보십시오. 그는 사울 왕에게 쫓기면서도 자신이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정체성을 잃지 않았습니다. 동굴 속에 숨어 있어도 광야를 떠돌아도 그는 하나님의 권능을 입은 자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 권능이 자기 자신에게서 나온 것이 아니라는 사실입니다. 다윗은 말합니다. 영광과 능력을 여호와께 돌리라고. 내 힘으로 악한 세력과 맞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권능으로 맞서는 것이라고 말입니다. 일이 잘 풀릴 때는 하나님께 영광을 돌려야 합니다. 일이 잘못될 때는 겸손히 하나님 앞에 엎드려야 합니다. 이것이 신앙입니다. 이것이 믿음입니다. 신앙이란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존귀하게 여기는 삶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삶입니다. 성경에서 이름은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이름은 그 존재 자체를 의미합니다. 하나님께서 아담에게 모든 동물의 이름을 짓게 하신 것을 기억하십니까? 천지창조는 하나님이 하셨지만 그 피조물들에게 이름을 붙이는 창조적 행위는 인간에게 맡기셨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우리를 창조의 동역자로 삼으셨다는 증거입니다. 따라서 하나님의 이름을 부른다는 것은 하나님의 존재를 인정하고 드러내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영광을 돌리는 것, 이것이 우리 신앙의 목적입니다. 이것이 찬양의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구체적으로 어떻게 하나님께 영광을 돌릴 수 있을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거룩한 옷을 입고 여호와께 예배할지어다. 거룩한 옷이란 무엇입니까? 옛날 제사장들이 입던 특별한 옷을 가리킵니다.
대제사장은 늘 제사장의 옷을 입고 활동했습니다. 이마에는 여호와께 성결이라는 관을 썼습니다. 그들의 존재 자체가 거룩함을 드러내는 목적이었습니다. 그렇다면 오늘날 우리는 어떤 옷을 입어야 할까요? 갈라디아서 3장 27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누구든지 그리스도와 합하기 위하여 세례를 받는 자는 그리스도로 옷 입었느니라. 그리스도로 옷 입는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물세례를 받을 때 동시에 성령 세례를 받습니다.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는 것, 이것이 바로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로마서 13장 14절도 이렇게 말합니다. 오직 주 예수 그리스도로 옷 입고 정욕을 위하여 육신의 일을 도모하지 말라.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그리스도로 옷 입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와 하나가 되는 것입니다. 그러면 우리는 더 이상 정욕과 탐욕을 위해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육신의 일을 도모하는 인생이 아닙니다. 하나님 나라의 일을 생각하며 사는 사람이 됩니다. 돈을 벌어도 다른 사람을 섬기기 위해 법니다. 공부를 해도 다른 사람을 돕기 위해 공부합니다. 기도를 해도 다른 사람을 위해 기도합니다. 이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삶입니다. 이것이 인간이 도달할 수 있는 가장 높은 경지입니다. 이제 시편 29편 3절을 봅시다. 여호와의 소리가 물 위에 있도다. 영광의 하나님이 우레소리를 내시니 여호와는 많은 물 위에 계시도다. 여러분, 장마철에 폭풍우가 몰아칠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양동이로 물을 쏟아붓듯 비가 퍼붓습니다. 차를 운전하기도 두려울 만큼 세차게 비가 내립니다. 천둥 소리가 끊임없이 울려 퍼집니다. 다윗은 이런 폭풍우 속에서 단순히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그는 물 위에 계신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천지 만물을 주관하시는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모든 자연현상 배후에 계신 하나님을 노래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천둥 소리를 듣고 하나님을 떠올리는 사람이 얼마나 됩니까? 하지만 하나님 생각으로 가득한 사람은 어디를 가든 무엇을 보든 하나님과 연결지어 생각합니다. 장마철 빗소리 속에서도 하나님을 묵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이 시편에는 여호와의 소리라는 표현이 7번 반복됩니다. 하나님의 소리, 하나님의 음성이 계속 강조됩니다. 다윗은 천지 가운데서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있습니다. 4절과 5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소리가 힘이 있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위엄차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백향목을 꺾으시며 여호와께서 레바논 백향목을 꺾어 부수시도다. 천둥이 치고 번개가 칩니다. 그 소리가 얼마나 강력한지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느끼게 합니다. 그런데 갑자기 나무가 뚝 부러지는 소리가 들립니다. 벼락을 맞은 것입니다. 백향목이 꺾이는 소리입니다. 여러분, 백향목은 쉽게 꺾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왕궁과 성전의 재료로 사용했습니다. 특히 레바논 백향목은 가장 재질이 단단합니다. 높이가 20m, 30m에 이르는 거대한 나무입니다. 이런 나무가 부러질 나무가 아닙니다. 그런데 하나님의 번개 한 번에 그 견고한 백향목이 부러졌습니다.
다윗은 이것을 보면서 단순한 두려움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경험했습니다. 6절을 보십시오. 그 나무를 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며 레바논과 시리온을 들송아지같이 뛰게 하시도다. 바람에 흔들리는 거대한 나무가 마치 송아지가 뛰는 것처럼 보입니다. 얼마나 시적인 표현입니까? 다윗은 동굴 속에서 혼자 폭풍우를 맞으며 이런 시편을 쓰고 있었습니다. 거대한 나무가 흔들리는 것을 송아지가 뛰는 것에 비유한 것입니다. 그리고 번개를 어떻게 표현합니까? 7절과 8절입니다. 여호와의 소리가 화염을 가르시도다. 여호와의 소리가 광야를 진동하시며 여호와께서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키시도다. 여호와의 소리, 여호와의 목소리, 여호와의 음성입니다. 천둥과 번개 소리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진노를 느끼고 있습니다. 어쩌면 노아의 홍수 때가 이랬을 것이라고 생각했을지도 모릅니다. 40일 40야 동안 이런 비가 쏟아졌을 것이라고 말입니다. 그 소리가 화염을 가르고 광야를 진동시킵니다. 가데스 광야를 진동시킨다고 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를 기억하십니까? 출애굽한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 와서 광야로 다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가데스 바네아는 팔레스타인 전체 땅의 남쪽 끝입니다. 헤르몬 산이 북쪽 끝이라면 가데스는 남쪽 끝입니다. 가데스를 진동시킨다는 것은 팔레스타인 전체 땅이 흔들린다는 의미입니다. 당시 사람들에게 그것은 온 세상이 진동하는 것과 같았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보기에는 작은 지역일지 모릅니다. 하지만 당시 사람들의 세계관으로는 온 세상이었습니다. 하나님이 비를 내리시고 천둥을 치시고 번개를 보내시면 온 세상이 진동한다는 것을 느낀 것입니다. 9절을 보십시오. 여호와의 소리가 암사슴을 낙태하게 하시고 삼림을 벗기시니 그의 성전에서 그의 모든 것들이 말하기를 영광이라 하도다. 얼마나 놀라운 표현입니까? 천둥 소리에 놀란 암사슴이 낙태했다고 합니다. 여기서 우리는 무엇을 생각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의 권능 앞에서 인간의 작음과 약함입니다. 저는 이 표현을 읽으면서 이런 생각을 합니다. 인간이 평생 쌓아온 것들이 하나님의 심판 한 번에 무너질 수 있다는 것을 말입니다. 암사슴이 낙태하듯이 우리가 소중하게 여기던 것들이 하나님 앞에서는 한순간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어린 시절 쌓던 블록을 생각해 보십시오. 높이 높이 쌓아 올린 블록이 바람 한 번에 무너집니다. 우리 인생도 그럴 수 있습니다. 하나님이 아, 정신 좀 차려라 하시면 우리가 쌓아온 모든 것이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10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여호와께서 홍수 때에 좌정하셨음이여 여호와께서 영원토록 왕으로 좌정하시도다. 노아의 홍수 때를 생각해 보십시오. 하나님께서는 노아와 그 가족 8명에게만 생명의 기회를 주셨습니다. 나머지는 모두 심판하셨습니다. 그 심판 가운데 하나님은 높이 좌정해 계셨습니다.
영원토록 왕으로 계시는 분입니다. 그런데 11절 이 시편의 결론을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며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시리로다. 놀라운 반전입니다. 창조주 하나님, 심판주 하나님이신 그분께서 우리에게는 구원자 하나님으로 나타나신다는 것입니다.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는 분이십니다. 우리는 이런 상황에서도 힘을 얻습니다. 권능을 받습니다. 또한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세상을 두렵게 하는 모든 상황에도 불구하고 우리는 평강의 복을 누립니다. 샬롬을 누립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통해 샬롬을 선물로 받아가십시오. 하나님의 능력과 권능을 받아가십시오. 왜 우리가 예배 자리에 나왔습니까? 낙심하기 위해서입니까? 좌절하고 절망하기 위해서입니까? 아닙니다. 상황이 어떠하든지 우리는 여호와의 힘과 권능을 받기 위해 나왔습니다. 평강의 복을 받기 위해 나왔습니다. 다윗이 경험한 것을 다시 한번 생각해 봅시다. 폭풍우가 쏟아지고 바람이 불고 벼락에 맞아 나무가 부러지고 벼락 소리에 놀라 암사슴이 낙태하고 온 세상이 진동하고 모든 것이 두려움에 떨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께서는 끝내 우리에게 권능과 평강의 복을 허락하십니다. 현실을 보십시오. 경제는 어렵습니다. 일자리를 찾기 힘듭니다. 집값은 계속 오릅니다. 물가는 치솟습니다. 가정에는 문제가 생깁니다. 자녀 교육은 걱정입니다. 건강은 악화됩니다. 인간관계는 복잡합니다. 마치 폭풍우가 몰아치는 것 같습니다. 벼락이 치는 것 같습니다. 백향목이 부러지는 것 같습니다. 암사슴이 낙태하는 것 같습니다. 하지만 기억하십시오. 그 폭풍우 가운데서도 하나님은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시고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은 권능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하나님을 아버지라고 부르는 특권을 가진 사람입니다. 세상이 무엇을 가지고 자랑합니까? 좋은 차, 큰 집, 많은 돈으로 자랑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전능하신 하나님을 아버지로 모신 사람들입니다. 그러니 기죽을 일이 없습니다. 두려워할 일이 없습니다. 주눅 들 일이 없습니다. 물론 우리 자신의 힘으로는 아무것도 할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권능으로 우리는 모든 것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영광은 하나님께 돌려야 합니다. 일이 잘 될 때는 하나님께 감사해야 합니다. 일이 잘못될 때는 하나님께 겸손히 나아가야 합니다. 이것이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의 삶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었다는 것은 더 이상 내 욕심과 탐욕을 위해 사는 것이 아닙니다.
다른 사람을 섬기며 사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 사는 것입니다. 돈을 벌 때도 어떻게 쓸지를 생각하며 법니다. 공부할 때도 누구를 도울지를 생각하며 공부합니다. 기도할 때도 누구를 위해 기도할지를 생각하며 기도합니다. 이것이 거룩한 삶입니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이것이 성숙한 그리스도인의 삶입니다. 폭풍우가 몰아칠 때, 천둥이 칠 때, 번개가 칠 때 세상 사람들은 두려워합니다. 하지만 우리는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을 봅니다. 하나님의 권능을 경험합니다. 백향목이 부러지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깨닫습니다. 암사슴이 낙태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해집니다. 온 세상이 진동하는 것을 보면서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그리고 마침내 우리는 평강을 얻습니다. 힘을 얻습니다. 권능을 받습니다. 이것이 예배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믿음의 능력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을 아는 지식의 능력입니다. 세상은 폭풍우입니다. 세상은 천둥과 번개입니다. 세상은 우리를 두렵게 합니다. 우리를 낙담하게 합니다. 우리를 절망하게 합니다. 하지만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홍수 때에도 높이 좌정하신 하나님이 계십니다. 영원토록 왕으로 계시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그 하나님께서 자기 백성에게 힘을 주십니다. 자기 백성에게 평강의 복을 주십니다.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을 붙잡으십시오. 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십시오. 이 말씀을 삶으로 살아내십시오. 여러분은 권능 있는 자입니다. 하나님의 자녀입니다. 그리스도로 옷 입은 사람입니다. 평강의 복을 받은 사람입니다. 아무리 세상이 흔들려도 여러분은 흔들리지 않습니다. 아무리 폭풍이 몰아쳐도 여러분에게는 평강이 있습니다. 아무리 상황이 어려워도 여러분에게는 하나님의 권능이 있습니다. 이것을 믿으십시오. 이것을 고백하십시오. 이것을 선포하십시오. 그리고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돌리십시오. 일이 잘 될 때도 하나님께 감사하십시오. 일이 잘못될 때도 하나님을 신뢰하십시오. 거룩한 옷을 입고 하나님께 예배하십시오. 그리스도로 옷 입고 다른 사람을 섬기십시오. 정욕과 탐욕이 아니라 사랑과 섬김으로 사십시오. 이것이 하나님께 영광 돌리는 삶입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이름에 합당한 삶입니다. 이것이 권능 있는 자로 사는 삶입니다. 여러분, 오늘부터 이렇게 사십시오. 권능 있는 자로 사십시오. 평강의 복을 누리며 사십시오. 하나님의 자녀로 당당하게 사십시오. 세상이 무엇이라고 하든지 상관없습니다. 상황이 어떠든지 상관없습니다. 우리에게는 하나님이 계십니다. 우리에게는 평강이 있습니다. 우리에게는 권능이 있습니다. 이것을 믿고 이렇게 살아가는 여러분 되시기를 축복합니다. 아멘. 여러분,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의 삶에 큰 변화를 가져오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이 진정한 권능 있는 자로 살아가기를 바랍니다. 이 은혜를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누고 싶으시다면 구독 버튼을 꼭 눌러주시고 좋아요도 부탁드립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로운 말씀이 올라올 때마다 가장 먼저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여러분의 구독과 좋아요 하나하나가 더 많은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